의사들이 주장하기를 wider, 폭넓은 제왕절개술의 이용은 lower, 이때 lower는 동사죠. 음. 동사로 쓰인 거야. 그래서 어, 그런 어, 제왕절개술의 이용은 떨어뜨리는데 도움을 준다. 자, 고위험 임신에 있어서 엄마와 blank의 사망률을 떨어뜨리는데 도움을 준다 라고 의사들은 주장합니다. 뭐 그대로 음, P 들어가면 되겠죠. 음. 어디에 있어서. 그러면 blank 안에는, 자, 다시 마지막 부분 보세요. 고위험 임신, 그치? 고위험 임신에 있는 있어서 엄마와 blank의 사망률을 떨어뜨리는데 도움을 준다라고 의사들은 주장합니다. 그러면 blank는 임신과 관련된 사람은 엄마와 누굽니까? 누구야? 당연히 B겠죠? 그치? 음, infant죠? 오케이. 그래서 뭐 패턴은 P고, 음. 됐습니까? 어, untimely 델타를 쓰면은 때가 아닌이란 뜻이죠. 때가 아닌, 철이 아닌, 뭐 이런 뜻이고. 음, 오케이. 자, 이십오 번. 자, 이십오 번 별표. 음. 자, 한번 가봅시다. 어떤 문제냐. 음. 자, 인간 신체의 그 어떤 하나의 기관도 됐죠? 자, 뒤에서부터. 음. 인간 신체의 그 어떤 하나의 기관도 증가된 효율성을 더 향해, 증가된 효율성을 향해 진화하는 것으로 확실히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몸은, 우리 몸은, 우리 몸의 어떤 기관도 미래의 진전, 진보되지 않는다라는 말이죠. 그 뒷문장이 사례니까 답이 나오겠죠. 음. 인간의 자, 음, which 이하가 요렇게, 그치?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지. 그리고 또 조그맣게 요렇게 next to 뭐 옆에 있는 거죠. 그의 두뇌, 뇌 다음으로 인간의 손은, 여기서 뭐 이제 뇌 다음으로 어, 인간의 손은 가장 가치 있는 자산이었던 인간의 손은 미래에는 그것들이 과거에 그러했듯, 과거에는 꼭 필요한 부속물이었잖아요. 그치? 인간 정신의 필수 불가결한 부속물이 되지 못할 운명입니다. 즉, 미래에는 별로 필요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우리 이거 어, be destined to 뭐 할 운명에 처하다라는 뜻이죠. Be destined to. 그러니까 in the future, 미래에는 어떤 운명에 처할 거야. 인간은 가장 자치, 가치 있는 자산이었었는데 옛날에는 뇌 다음으로, 그러니까 뇌 다음으로 인간의 손은 가장 가치 있는 자산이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인간의 손은 미래에는 그것들이 과거에 그랬듯, 그러니까 과거에는 꼭 필요한 부속물이었습니다만은 인간 정신의 필수 불가결한 부속물이 되지 못할 운명입니다. 즉 미래에는 별로 필요가 없을 거예요. 됐습니까? 음. 음. 됐죠? 여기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얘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Indispensable, 필수 불가결한. 음, 됐어. 그러니까 과거에는 인간의 손이 필수 불가결했지만, 그치? 어. 자, 됐죠? 어. 자, 봅시다. 음. 왜냐하면 현대 기계가 all but 하면은 거의라는 뜻이죠. almost의 뜻이에요. 거의. 거의 어 어디 보자. They가 가리키는 것은 손이죠. 이제부터 바로 이렇게 닫고. 어 그러면 됐나요? 자, 봅시다. 인간 신체의 나머지와 함께 blank 될 것으로 예상될 뿐입니다. 손은 그렇게 된다라는 거죠. 왜? 기계가 인간의 손이 할 일을 대체하니까. 그런데 그 정도가 아니라 기계가 기계 자차, 자체를 조작해버려. 기계가 인간의 손을 대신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걸 뛰어넘어서 현대 기계는 거의 그 기계 자신이 스스로를 조작한다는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손은 단지 blank하다라고 기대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치? 어, 인간 몸의 나머지와 함께. 어, 됐죠? 인간 신체의 나머지와 함께 blank 될 것으로 예상될 뿐입니다. 자, 마지막 문장 봅시다. 뇌 itself, 그 자체도 더 잘 성장할 운명은 아닐 듯 보입니다. Seem fate to, be fate to 다 뭐뭐 할 운명에 처하다라는 거죠. 얘도 뭐뭐 할 운명에 처하다예요. 그래서 뭐뭐 할 운명에 처하다. be doomed to. 특히 이제 doom 같은 경우는 이제 나쁜 운명에 처할 때, negative한 운명에 처할 때 많이 쓰고요. Fate가 운명이잖아. 음, 다 운명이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뭐뭐 할 운명에 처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뇌 그 자체도 더 잘 성장할 운명은 아닐 듯 보입니다. 더 잘 성장할 운명은 아닐 듯 보입니다. 음, 뇌도 컴퓨터가 대신하니까 뇌도 안 쓰고, 그죠?
과학자들이 얘기하잖아요. 뭐 몇백 년 뒤가 되면 인간의 팔, 팔과 손이 지금보다 삼분의 일로 짧아진대. 하도 안 써서. 그지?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자, 봅시다. 음. not이 있고, 그치? 음. 다음에 no가 있죠? 그치? 자, 그런데 여기 밑줄 꺼봐. 아, 너무 복잡한가? 지우고 가볼까? 자, 자, 이 둘 관계가 무슨 관계죠? 대조관계죠. 그지? 대조관계입니다. 그러면 이 grow하고 더 잘 성장한다의 반대말이 들어가야겠죠. 그치? 음. 자, 그럼 blank 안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지? 성장한다의 반대말. degenerate, 퇴화시키다죠. 답은 B번이네요. 음, 패턴은 이시고, 어, 시트로 푸는 거 아니에요. 음. 자, C번을 쓴 사람이 있는데 decrease는 단순히 줄어드는 거죠. 크기 따위가 물리적으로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답이 degenerate, 퇴화되겠죠. 발전이 안 되니까 더 이상 쓸모 없어진다고 했으니까 답이 B번이 되는 겁니다. 이해 갔죠? 어, 오케이.